나는 이런 나무 데크 이런 길도 좋더라고. 그러니까 밑에 있는 그 어떤 콘크리트로 발라놓은 뭐 그런 거보다 훨씬 낫죠. 아, 이제 봄입니다. 봄. 근데 나무를 이거 꺾어 놓으셨네. 아하, 이거. 근데 나무가 이렇게 보니까 저거네. 이게 나무가 아니고요. 이거, 아, 꺾어 놓은 이유를 알겠다. 이게 지금 나무가 아니고 이게 사슴입니다. 사슴. 사슴 중에 좀 성격이 난폭한 놈이 요 산자락에 출몰을 했는데 그 길을 지금 꺾어 놓은 거네. 이게 뿔이에요. 예, 봐, 이게 녹용. 응? 피가 선명하잖아. 뭐 이유가 있었구만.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막 어떤 결과물을 논하는 거는 안 돼. 이게 자세히 봐야 된단 말이야. 그 녹용이가 만든 지가 얼마 안 됐나 보네. 벌겋죠? 여기도 있고. 자, 이거를 본보기로 여기 좀 포악한 사슴이 당분간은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개천을 걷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리버뷰의 아주 주택들이 쫙 도열을 하고 있는 게, 야, 아주 매일 이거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광경을. 아, 좋습니다, 아주 이거. 자, 여러분도 날 풀리면은 나오세요. 뭐 이런 말씀 안 드려도 나오시겠지만 이런 날씨도 괜찮긴 해. 왜냐면 약간 쌀쌀한데 뭐 아까는 좀 따뜻했는데 이런데 자꾸 움직여야 몸에서 열이 난다니까. 그죠? 하여튼 아주 좋습니다. 5시가 넘었는데 해가 많이 길어졌네요. 근데 여기 보면은 옛날에 그 일본인들이 살았나봐. 사쿠라들이 다 사쿠라네 이거. 벚꽃들이. 아니면 벚꽃을 여기 조성을 안 해놔서 뭐 이거라도 만끽을 해보라 뭐 이런 뜻일 수도 있는데, 내가 요거까지는 알지 못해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합니다.
뭐 일본 꽃이건 한국 꽃이건 이게 지금 뭐 얘기들이 많은데 뭐 꽃 자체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쁘긴 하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만발할, 예, 나무고, 예, 그날을 기대하면서.